연일 국회에 와서 어, 검수완박법의 문제점을 대해서 어, 설명을 하고 이 법안 추진을 하지 말아달라는 요청을 하였습니다. 게다가 어제 그 박광온 위원장에게 직접 어, 국회 법사위에 출석을 해서 어, 본인이 설명할 기회를 달라고 요청을 한 바 있습니다. 오늘 어, 박주민 간사와 그와 관련돼서 깊이 있는 논의를 하였고 다음 주 월요일, 아, 시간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만 오늘 민주당이 발의하기로 예정돼 있는 검수완박법에 대해서 어, 김오수 총장이 법사위에 출석을 해서 그 입장을 밝히는 것에 대해서 합의를 했습니다. 월요일 날 법사위 전체회의가 열리고 현안 질의를 김오수 총장을 상대로 할 예정입니다. 시간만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박광온 법사위원장도 다 동의를 하셨고 오늘 출석 요구서를 보낼 것으로 생각됩니다.
박광온 법사위원장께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위원장님께서는 아, 여야가 합의하면 위원회는 열어야 된다. 아, 이 태도를 지금까지 견지해 오셨고요. 오늘도 굉장히 열린 사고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확정이 됐고 여야 간사가 언제 시작할지 시간만 조율하기로 했습니다. 검수완박법은 검찰의 중대수사 기능을 없애겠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는 중요한 사안이고 더불어민주당 혼자서 뚝딱 해치워버릴 수 있는 사안이 절대 아닙니다. 검찰총장이 국회에 나와서 의견을 개진하겠다라고 한 만큼 국회는 발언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열어야 합니다.
오늘 민주당이 검수완박의 내용을 담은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제출을 하겠다고 합니다. 당론부터 채택을 하고 부랴부랴 지금 법안을 만드는 것 자체가 졸속 입법이라는 지적을 다시 한번 합니다. 이 법이 제출이 되면 그 법사위원들은 뭐 주말을 이용해서 꼼꼼히 또 검토를 하고 월요일 전체 회의에서 이 법안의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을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민주당에 요청을 드립니다.
이 칠십 년간 이어온 형사소송법 체계를 뜯어고치는 이 개정안은 절대로 졸속 처리돼서는 안 되고 강행 처리돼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그 피해는 고로시 국민에게 돌아갈 것이고 적법 절차에 따라서 충분한 논의와 토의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뭐 질문하실 거 있으면 질문하시죠.
김오수 총장이 오늘 자기부터 탄핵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내용도 혹시 좀 오간 게 있나요? 들어가셔서.
뭐 그 부분은 저희가 뭐 따로 오간 건 없습니다. 다만 그런 언론 보도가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위원장님과 박주민 간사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 이견은 없었나요? 민주당 쪽이랑 그 이 월요일 현안 질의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반.
간사 간 뭐 합의를 완벽하게 이뤄냈습니다.
네. 네.
네.
오히려 더불어민주당의 박주민 간사는 본인 개인적으로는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검찰총장이 직접 국회에 출석해서 아, 이 법안과 관련한 문제점이라든지 또 개진해야 될 의견을 들어주는 것이 국회의 사명이기 때문에 본인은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이 오늘 아침에 국회에서 한 발언을 보면서 저는 과거에 대검찰청 중앙수사부 폐지 움직임일 때 송광수 검찰총장이 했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검찰의 직접 수사 기능이 국민을 괴롭게 한다면 내 목부터 쳐라. 그런 이야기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오늘 민주당과의 대화를 통해서 확인했던 것은 뺏는 것은 정해졌고요. 이 수사를 어, 어디로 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직 법안 준비도 안 돼 있다고 합니다. 어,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이 육 대 수사를 중대수사, 중대범죄수사청으로 하자. 또 한 의원은 특별수사청을 만들자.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도 제각각의 법안을 발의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에 대한 정리가 되, 전혀 되어 있지 않고요. 그냥 뺏는 내용의 지금 형사소송법 개정안만 빨리 제출해서 처리하자. 이게 민주당의 속, 속내입니다. 그러면 이 현재 진행 중인 검찰에서 진행 중인 사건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또한 새로운 수사기관을 어떻게 만들겠다는 건지, 여기에 대한 아무런 민주당의 다음 행보가 정해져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제가 쉽게 말하면 이사를 가는데 이삿짐을 빼고 어디로 이사, 어디로 이사를 갈지는 아예 정해놓지 않고 일단 집만 빼고 이사 갈 집은 나중에 천천히 상의해서 가자는 겁니다. 즉 검사들의 직접 수사권을 일단 뺏어놓고 어, 나머지 뭐 중대범죄수사청을 하든지 또는 특별수사청을 하든지는 논의해서 하자는 겁니다. 논의가 길어지면 결국은 불안정하게 검, 검찰의 수사권만 박탈한 채 그 육 대 범죄에 대한 수사를 어떻게 할지는 영원히 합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형사사법체제의 근간을 완전히 흔들어 놓고 새로운 대안도 없이 결국은 그 우리나라 국가운영의 기본법인 형사법을 운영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국민들, 결국 그 피해는 오롯이 국민들한테 가는 것입니다. 또한 그 중대한 범죄, 경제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이제 어떠한 처벌에 대한 두려움도 없이 범죄를 저지를 수 있고 저지른 범죄에 대한 처벌, 그 피해자들은 구제받을 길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뭐 새로운 이제 수사기관을 만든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공수처법 출범한 이후에, 그 국회 통과한 이후에 공수처가 제대로 수사를 그 모양새를 갖춘 게 다섯 달 이상 걸렸습니다. 근데 이 법은 아직 어떠한 방향으로 어떤 수사기관에서 어떤 수사 모양을 갖출지에 대해서 아무런 지금 시작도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언제 이 법이 통과가 되며 그렇게 해서 언제 이 새로운 수사기관이 민주당이 얘기하는 이러한 뭐 새로운 수사기관이 언제 모양을 갖춰서 새로 출발을 할지, 이거는 지금 아무런 시간 스케줄을 민주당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런 것만 봐도 민주당이 얼마나 무책임한지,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 출범 전에 수사권을 뺏는 여기에만 급급해 있다는 것으로 매우 무책임하고, 어떻게 이 후속 조치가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같이 수사권 조정과 함께 같이 논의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불과 일 년 전에 이루어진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인해서 현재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는 여섯 개의 범죄는 선거, 부패, 경제, 대형 참사 이런 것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평범한 일반 국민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이런 범죄를 수사할 수 있도록 해서 검찰이 수사할 수 있는 것, 구체적으로 예를 든다면 문재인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공작 사건이라든가 또 이재명 전 지사 부인 경기도민 세금 유용 의혹 사건이라든가 대장동 부패 게이트라든가 이런 사건입니다.
대장동.
이것을 수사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 현명한 국민이란 모두 반대하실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검수완박, 검찰의 중대범죄 수사를 완전히 못하게 하겠다라는 법안을 진두지휘하고 있는 의원들이 법사위에만도 채널A 사건으로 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어떤 공범 성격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중대 피고인, 또 이번 대선에서의 어, 허위사실 유포 문제로 조사를 받고 있는 의원, 이런 분들이 주축이 되고 있다는 것, 이것만 해도 정말 부끄럽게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위원님 하나, 그 이번에 검찰에서 이렇게 어, 국회에 나와서 이런 어, 질의를 하는 게 이례적인데 어, 이번 법안 처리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
네.
영향을 미칠까요?
어, 지금 현재 민주당이 추진하는 검수완박법은 잘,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뭐 좌우를 가리지 않고 법조계, 언론, 학계, 특히 민변, 참여연대까지 다 모두 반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검찰총장이 출석해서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한다는 것은 최소한 그 수사 주체였던 검찰이 그 입장을 밝힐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어렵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일 이제 국민들께서 직접 그 내용을 들으신다면 검수완박법이 갖고 있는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시고 그 국민들께서 그와 같은 법의 추진을 막는 여론을 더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거다. 저는 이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야를 떠나서 지금 국회가 시급하게 논의해야 될 것은 코로나 삼 년차에 접어들어서 지금 도탄에 빠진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경제 활성화 방안이라든지 민생과 직결된 것을 지금 서둘러서 논의하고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검찰의 중대범죄를 완전히 못하게 하겠다라는 그런 법안은 민생과는 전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반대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정도로 마칠까요? 또 뭐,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 법사위가 이게 항상 이런 일이 벌어지죠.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